빨리 찾아서 떠나야 돼. 아직도 못 찾은 거야? 열심히 찾고 있어요, 대장 클락맨. 후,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? 왜 못 찾고 있어? 나도 잘 모르겠어. 으악, 조심해! 어? 야, 뭐야? 아, 미안해. 열심히 찾다가 그만. 허, 저쪽에 있나? 아야, 조심해서 다녀. 도대체 어디에 있는 거야? 너 찾았냐? 아니, 전혀 안 보여. 어디 보자. 여기 뒤에 있나? 메시지 온 거 있나? 어? 대장 클락맨 다 못 찾겠나봐요. 어떡하죠? 도대체 우리 요원이 이렇게나 많은데 그거 하나 못 찾는 거야? 내가 꼭 나서야 돼? 죄송합니다, 대장님. 뭐야, 저기 있잖아. 여기 3명이나 있는데 저걸 못 봐? 헉, 이럴 수가. 야, 네 앞에 바로 있었잖아. 아야, 너도 못 봤잖아. 드디어 찾았다. 여기 껴있었네. 저기로 가져다줘. 네, 알겠습니다. 여기 있어요. 이제 타이탄 클락맨도 고치고 다 해결할 수 있겠어요. 어? 저기 톨 클락맨이 쓰러져 있잖아. 시간을 멈추려고 에너지를 너무 많이 썼나봐. 오, 티비맨이 나타났네. 톨 클락맨을 본부로 데려가려고 온 거구나. 빨리 회복돼야 할 텐데. 어? 긴급 메시지가 왔어. 스키비디 베이스 두 번째 기지가 세워졌다고? 그들이 우리의 본부를 핵무기로 날려버리려고 한다고? 즉시 두 번째 스키비디 베이스를 공격하라고 메시지가 왔네. 이거 정말 큰일인걸? 긴급 메시지군. 우선 여기를 정리해야겠어. 저기 저 괴상하게 생긴 skibidi 녀석들부터 상대해줘야겠군.
<laughs> 자기도 괴물같이 생긴 게 뭐라는 거야? 이제 넌 끝이다!
후, 상황이 좋지 않구만.
공포의 호러 토일렛들의 위력을 보여주마!
타이탄 드릴맨 혼자 저 녀석들을 다 상대할 수 있을까? 타드맨을 믿어. 빨리 타. 그래, 한꺼번에 다 덤벼라. 한 놈도 살려주지 않겠다.
으아, 뜨거워! 모두 공격해! 전기톱 공격 받아라!
이런 하소로운 공격 안 통한다. 죽어라.
이제 내 차례다! 총알 공격!
뭐야? 지금 장난해? 이 징그러운 얼굴 당장 떼어주마. 저리가. 어? 저건 또 뭐야?
이 녀석, 혼쭐을 내주마!
정신 차려라. 네가 내 상대가 될 것 같으냐? 저리가라. 어? 그동안 실험실에서 이상하게 생긴 애들을 많이도 만들었군.
안녕, 타드맨. 내 위대한 검을 받아라! 히야!
네가 무슨 기사라도 되냐? 냄새나는 skibidi 주제에 죽어라!
으아! 나를 무시하다니! 내 검을 빨려 들어가고 있어! 으아!
까불지 말라고 했지! 조무래기 녀석들 왜 이렇게 많아? 그냥 다 갈아버려줘야겠군! 이리로 와!
좋았어. 근데 저건 다 뭐야? 이럴 줄 알고 나보고 가보라고 한 거군. 비행선에 달린 게 폭탄인가? 이런 맙소사. 우선 드릴로 와. 어? 이거! 타드맨 혼자 고생했어. 정말 대단해. 내가 방어막을 쳤으니 안전할 거야. 근데 이 메시지 봤어? 응, 봤어. 이번 skibidi 베이스 공격은 네가 도와줘. 내가 여기를 맡을게. 좋아, 알았어. 근데 정말 혼자 괜찮겠어? 당연하지. 걱정하지 마. 이 녀석들 어디서 감히 본때를 보여주마. 아, 아우, 왜 그래, 타스맨? 도대체 수리는 언제 끝나는 거야? 최선을 다하고 있어. 으어, 저기 저 메시지 좀 봐. 아, 알았어. 빨리 해줄게. 어우, 진짜 좀 서둘러.
히야! 이 녀석 잡았다! 어딜 도망가? 내 주먹 맛 좀 봐라! 으아!
컷! NG! 드릴우먼! 지금 펀치가 너무 약해. 여기선 더 강하고 멋져야 돼. 좀 더 파워풀하게, 알겠지?
커피 맛 좋은데?
그렇게 맛있어? 그렇다면 원샷이지. 우엑! 이거 너무 쓰잖아.
으아! 야! 나한테 뱉으면 어떡해! 내 머리! 에휴, 알았어. 한 번 더 할게. 헤헤헤, 뭐야? 드릴우먼 너무 약하잖아. 펀치가 그게 뭐야? 야, 너 조용히 안 할래? 혼나봐라! 으아! 내 눈! 히야! 이 녀석 잡았다! 어딜 도망가? 내 주먹 맛 좀 봐라! 으아!
컷! NG! 드릴우먼, 여기 점프 어설펐어. 좀 더 리얼하게.
저기서부터 다시 찍어보자. 커피 마시고 좀 쉬었다 가자.
남자는 원샷이지.
뭐야? 다 어디 갔어?
아 뜨거! 으악! 퇴!
으악! 야! 나한테 뱉으면 어떡해! 나 감전됐잖아! 하, 오늘따라 까다롭네. 헤헤헤, 신난다! 드릴우먼이랑 또 찍는다! 맨날 우중충한 skibidi 녀석들이랑만 찍다가 이게 웬 횡재냐? 계속 NG나라! <laughs> 야, 너 조용히 안 할래? 연기에나 집중해! 으악! 내 눈!
Merry Christmas! Merry Christmas, 톨클락맨. 지금 진행 상황이.
그래, 크리스마스 리스는 여기에 달면 딱 좋겠어. 잘 박혔군. 오, 쿠키가 아주 잘 구워졌어.
손님 명단 좀 확인해볼까? 이 정도면 되겠어.
나는 TV 우먼을 위해서 내 능력을 발휘할 거야. 우리 오늘은 뭐에 대해 얘기해볼까?
예, 신나는 날이다.
너희들과는 이미 많이 콜라보했어. 이제 TV 우먼을 만나러 갈 거야. 응? 카메라 우먼은 어쩌고? 글쎄, 그건.
너 카메라 우먼이 알면 죽을지도 몰라.
휴, 이놈의 인기란. 너 똑바로! 너나 잘하시지. 너는 스피커 우먼이나 챙겨. 얘들아, 싸우지 마. 이렇게 좋은 날에 그러면 안 되지. 근데 우리 스키비디 토일렛한테 공격당할 것 같은 예감이 들어. 너희들 긴장 좀 해. 알았어, 알았다고. 근데 저기 클락우먼 지나간다. 어디 말하는 거야? 뭐야? 진정해야지. 나는 원래 신사니까. 맞지? 오호, 쿠키다.
오늘은 즐거운 날이다. 친구, 우리 춤이나 출까?
오늘은 좀 평화로운 것 같은데? 그런 것 같네요, 대장. 안녕? 나랑 팔씨름 한 판 어때? 오, 안녕. 그거 좋은 생각인데.
대장 클락맨, 쿠키를 좀 구워봤어요. 한번 먹어볼래요?
고맙네.
또 먹을 사람이.
TV 우먼은 저기서 뭐 하는 거야? 어? 으.
야, 엘리트 카메라맨, 너 뭐야? 너 왜 내 문자 다 씹는 거야? 내가 얼마나 답장을 기다렸는지 알아?
아, 그게 말이야. 근데 네 뒤에 엄청나게 커다란 스키비디가 있다면 믿을래?
뭐라고? 지금 나랑 장난해?
아니야, 내가 뭐하러 이런 즐거운 날 이상한 소리를 하겠어. 진짜 한번 봐봐. 허?
이런, 망했군.
이제 다음은 누구 차례지? 산타 토일렛인가?
메리 크리스마스! 으악! 뭐 이런 일이! 산타 스키비디라니! 안 돼! 맙소사! 산타는 내 어릴 적 꿈이었다고! 이야, 이 녀석 우리한테 당해봐라!
으악! 저리 가! 저리 가라고! 어휴, 정신없어. 파티가 시끄러워졌군. 이제 집에 가야겠어.
으아! 죽어라! 내 톱니맛 좀 보여주마! 으아!
어? 누구지? 아, 미안, 실수. 손이 미끄러워서.
야, 우리 편을 쏘면 어떡해? 제정신이야? 으아! 아!
잘 가라.
잘가, 이 더러운 녀석.
이럴 수가! 스키비디가 날 구해주다니!
이 카메라맨 녀석들 다 죽... 으아!
히야! 난 너희들 편이야. 이제 믿겠지? 어때? 우리 친하게 지내자고. 난 싫은데? 진짜 나보다 머리가 더 이상하게 생긴 게 끝까지 튕기네.
오늘은 누가 이길까? 반칙할 생각 하지마.
이번 판 카드는 좀 괜찮군. 쟤 뭐야?
예, 오랜만에 자유시간이다. 이게 얼마만이야?
오호, 이거 내면 되겠다. 잠깐만, 다시. 아하, 좋아. 이걸 낼까? 아니야, 잠깐만. 야, 뭐야? 도대체 언제 낼 거야? 언제까지 기다리냐고?
어휴, 타이탄 TV맨 빨리 내. 뭘 내든 크게 바뀌지 않아. 넌 너무 생각이 많다고.
알았어, 알았어. 이제 낼게. 이게 좋을까? 어? 무슨 소리지? 야, 이제 싸우러 가야 되잖아. 어휴, 덩치만 대빵만 하면 다야. 왜 이렇게 느리냐고? 노랑 이제 답답해서 게임 안 해. 타이탄 스피커맨을 빨리 보내달라고 협조 요청을 보냈어. 빨리 와야 할 텐데. 스키비디들이 우리 시계탑을 파괴시키려고 하고 있어. 이거 진짜 큰일인데. 알람 클락맨, 어떻게 해야 하지? 협조 요청 메시지는 잘 보내진 거지?
오케이. 우선 요청을 했으니 기다려보자.
어? 무슨 소리지?
헉, 이런! 야, 저걸 떨어뜨리면 어떡해? 그러다가 일 망치면 네가 책임질 거야. 이번 일 잘못되면 우린 다 죽는다고. 어? 뭐야? 누가 오고 있는데?
타이탄 스피커맨이야. 토일렛 녀석들 또 이상한 짓을 하고 있군. 얼른 가서 본때를 보여주지. 이제 됐어. 시간 에너지를 사용해줘. 알았어. 내가 나설 차례군. 이제 본격적인 전쟁이 시작되는 건가? 시간 에너지를 모아 시간 정지! 내가 왔어. 이제 뭘 해야 하지? 내가 시간을 멈췄어. 시간 내에 해결해줘. 알았어. 저 폭탄을 제거하면 되는 거지. 어? 자석 토일렛이잖아. 저 녀석은 왜 멈추지 않는 거지?
하하하하! 나한테는 너의 기술이 통하지 않지. 자석 공격!
으아! 머리 아파. 힘을 쓸 수가 없어. 이 나쁜 녀석 받아라.
으아!
폭탄 하나 제거 완료. 어? 뭐지? 시간이 벌써 끝난 건가? 으아! 으아! 이 강력한 미사일은 어디에서 온 거야? 새로운 녀석이 오고 있어. 이럴 수가. 내 시간 기술이 깨지다니. 어?
하하하하! 다들 반가워.
저 비주얼은 또 뭐야?
2단 분리! 히히히히! 게임을 시작해볼까? 받아라!
으아! 으아! 굉장한 위력이야. 타스맨이 무사해야 할 텐데. 감히 나한테 가만 안 두겠어.
아직 살아있네. 이 미사일을 견뎌내다니 제법이군. 이제 완전히 끝장을 내주마.
끝장은 네가 날 거다. 히야!
으아!
으, 받아라!
이 정도쯤 가볍게 막을 수 있지. 내 총알 받아라.
네 총보다는 내 총이 더 세 보이는데?
저리 치워. 이 녀석 공격이다.
그렇게는 안 되지. 이 징그러운 마스크 잘라주마.
어?
이 녀석 얼굴을 보여라.
이런, 감히 내 마스크를 벗겨? 진짜 죽고 싶은 거지?
skibidi 녀석들이 우리를 포위했어. 이거 어떡하지? 너무 수가 많아. 이봐, 드릴우먼, 저길 좀 봐.
헤헤헤, 내 손에 폭탄 리모컨이 있지. 바로 작동 시작이다.
저 녀석이 버튼을 눌렀어. 드릴우먼, 네가 가서 막아야 돼. 빨리. 히야, 이 더러운 녀석들. 하이야, 거기 서라. 이 뮤턴트 스키비디야.
내가 잡힐 줄 알고 어디 따라와 보시지.
쥐새끼 같은 녀석.
어림없다, 죽어라.
으, 고어 공격. 이 녀석 거기 서라고. 하이야, 잡았다. 이 더러운 녀석, 넌 좀 맞아야 돼. 빨리 리모컨, 얼른 작동을 멈춰야 돼. 스탑 버튼을 눌렀어. 어? 이게 무슨 일이야? 시간이 더 빨리 가고 있잖아? 이게 대체 왜 이러지? 어? 이건 이럴 수가. 더 빠르게 하는 버튼이었잖아? 이 녀석 죽어라! 이런, 폭탄이 멈추지 않았어. 으어!
드릴우먼, 네가 생각한 대로 될 줄 알았니? 내가 그렇게 쉬워 보여?
어떻게든 막아야 돼. 내 온 힘을 모아 시간 에너지에 멈춰라, 제발! 으! 어? 시간이 멈췄어. 지금이야. 빨리 폭탄을 제거해야 해. 어? 좋아. 저걸 이용하자. 나와라. 좋아. 폭탄을 제거했어. 으아! 뭐야, 이 사슬은.
어딜 감히 작전을 망쳐?
으아! 히야! 작전 성공이야. 다들 괜찮은 건가? 어? 이게 무슨 소리지? 이건...
넌 이제 끝! 어?
그가 드디어!
대체 뭔데? 이런, 큰일 났다. 빨리 대포로 공격해. 알았어, 대포 받아라. 뭐지? 하나도 타격이 없어. 다시 한 방.
이 하찮은 skibidi 녀석, 죽어라!
어? 으아! 이런, 내 동료가 난 죽었다. 으아! 으아! 빨려 들어가고 있어. 으아!
잘 가라. 시계탑은 어떻게 됐지? 클락 비행선이 와서 살펴보고 있네. 무사해서 정말 다행이야.
업그레이드한 타드맨이라니. 와, 진짜 커지고 강해졌잖아. 타드맨 정말 멋졌어. 이제 나보다 조금해졌네. 귀여운 녀석. 뭐야, 기분 나쁘게 왜 이래? 나 간다.
이제야 본부로 돌아왔군. 이 고물기계 같으니라고.
과학자 토일렛 오셨군요. 이게 어떻게 된 겁니까?
야, 정말 짜증난다고. 저 꼴을 좀 봐. 완전히 당했어. 타이탄 녀석들. 난 좀 쉬어야.
그분이 기다리고 계십니다.
알았네. 가자. 그런데 실험은 잘 되고 있는 거지?
넌 실패야. 죽어라.
좋아, 계속 진행해.
들어가시죠.
이제 도착이군. 또 화나 계시겠는데? 좀 긴장되는구만. 저 왔습니다.
어휴, 지는 게 지겹지도 않니? 이 늙은 과학자야.
그게 아니라 제가 함정을.
조용히 해. 듣기 싫어. 휴, 그렇게 아이디어가 없어? 아직도 그런 낡아 빠진 수법을 쓰니 지는 거 아니야. 너의 귀신 토일렛들을 동원해서 타이탄들을 모두 바쁘게 만들어. 곧 그들의 업그레이드는 퇴보하고 후퇴할 장소도 없게 될 거야. 시계는 떨어질 거니까. 오, 좋아. 내가 이기고 있다. 아, 안 돼! Yes! 이겼다! 아, 아깝다.
타카맨, 나이스 플레이!
고마워. 네 스크린 게임하기 딱 좋은데? 어? 야, 너희들 지금 촬영 들어가야 되는데 뭐 하는 거야?
이런, 끝나면 나 하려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우선 숨겨야겠군.
알았어, 알았어. 잠깐이면 돼. 이번 한 판만 더 할게.
하하하하, 내가 친구를 데려왔지. 어때? 간담이 서늘하지?
에? 쟤 뭐야? 왜 저래? 과학자 스킬이 맞아? <laughs> 서커스 과학자 토일렛이야 뭐야? 저 우스꽝스러운 머리 스타일에 저 코 완전 잘 어울려.
뭐야? 반응이 왜 저래? 난 모르는 일이야. 왜? 도대체 뭔데? <laughs> 이거 안 되겠구만. 내가 상태를 보여줘야지. 어? 야, 너 뭐야? 왜 가만히 있었어? 분장이 잘못됐으면 말해줬어야지.
<laughs> 완전 웃기잖아. 대머리 할아버지일 때보다 더 잘 어울리는데. <laughs> 너 죽을래? 똑바로 해라. <laughs> 네가 업그레이드해서 세지긴 세졌구나. 내가 손님을 데려왔지. <laughs> 내 공연이 어떠냐? 다 없애버리게. 어? 내 뒤에 뭐지? 너는 타이탄 TV맨?
그래, 나다. TV빔 공격! 컷! NG! 왜? 어휴, 머리 아파. 쟨 또 왜 저래? 타이탄 TV맨, 아직 네 차례 아니야. 이번 씬은 타이탄 카메라맨이 등장할 차례라고. 그래, 타티맨 내 차례야. 너 왜 나왔어? 아, 그런 거야? 미안, 내 차례 되면 불러. 그럼 난 이만.
이런, 쟤 뭐야?
대장 클락맨, 다시 찍어야 하니까 시간 좀 돌려줘. 알았어, 시간아 돌아가라. 어? 저건 타이탄.
잉? 뒤에 뭐지? 기분이 안 좋은데?
나다, 내가 돌아왔다. 새로운 무기 테스트 좀 해볼까? 기관총 공격! <laughs> 촬영 소품 가지고 놀아야지. 조준 발사! 티비우먼! 과연 그녀는? 발사! skibidi! 무슨 관계일까? 수상해, 수상해. 이렇게 해도 되겠지? 재밌다. 히히히히. 한 발 더. 야, 죽을래?
카메라우먼, 내 손 잡아. 우리 같이 들어가자.
어? 뭐야? 나는 왜 안 데리고 가는데? 고백하려고 기다리고 있었단 말이야. 에이, 진짜 너무해. 나 맨날 무시하고 내가 못 들어갈 줄 알고. 두고 봐라. 히야! 아, 뚫렸네. 히히히히. 티비우먼 같이 가. 티비우먼 잘 있었어? 여기 들어가려고?
응, 그런데 문이 안 열리네. 할 수 없지. 능력을 쓸 수밖에. 자, 내 손 잡아. 우리 같이 들어가자.
알았어. 우와, 정말 들어왔잖아. 어디 보자. 맙소사, 티비우먼이 빨리 손을 써야겠어. 아니, 하지마. 가만히 있어. 저기, 미안한데 네가 저기까지 가기엔 너무 먼 것 같은데? 네가 도착하기도 전에 티비우먼은 순간이동해서 도망갈걸? 뭐라고? 네가 뭔데 참견이야? 어? 티비우먼, 거기서 뭐해? 뭘 그렇게 열심히 보고 있는 거야? 맙소사, 티비우먼이 빨리 손을 써야겠어. 잠깐만. 아니야, 그러지 마.
스캔 다 했고. 보내기. 파일 전송 완료.